이번 영상은 필딘 위치에서 상자를 찾아볼 건데 총 세 개의 상자가 있는데 우선 마을 중앙에서 위쪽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보시면 이 성 안에 들어가는 이 위치에서 왼쪽, 왼쪽에 보면 아래로 내려가는 길이 있고 여기서 위로 올라가면 이 위치에 상자가 숨겨져 있습니다. 풀숲에 숨겨져 있는 상자 위치에 가면 이제 말풍선 표시가 뜨기 때문에 눌러서 아이템을 획득해 주시면 되고요. 자, 게임상에서 탭키 눌러서 보시면 이렇게 있죠. 여기서 후룰의 집이 있는 위치로 이동을 합니다. 자, 이렇게 된 집인데 근처에 보시면 이 녀석 있고 분수 있고 이곳입니다. 이곳에 지금 상자가 숨겨져 있는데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여기 말풍선 표시가 뜨고 선택을 하면 상자가 열리면서 소환권 두 개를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미 진행을 했어서 영상에는 안 나오는데 보물상자 위치, 나머지 하나의 위치는 이 위치입니다. 보시면 여기 도서관 쪽에, 맵상에서 도서관 쪽에 이쪽에 도서관 들어가기 전에 이쪽에 나무 있는데 이 위치, 이 위치에 보물상자가 있습니다. 참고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